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연구는 COVID-19 연관 뇌 손상이 사이토카인과 자가항체 반응이 약화돼도 계속 지속된다는 내용의 Para-infectious brain injury in COVID-19 persists at follow-up despite attenuated cytokine and autoantibody responses 이라는 연구입니다. 이 연구는 COVID-19으로 인한 바이러스 감염 후 발생하는 뇌 손상이 추적 관찰에서도 지속됨을 밝혀냈습니다. COVID-19의 급성기에 뇌손상 바이오마커가 상승하는 것이 확인되었고, 이는 장기적인 뇌 기능 이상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. 연구진은 COVID-19에 걸린 환자들 중 신경학적 합병증을 보이는 참가자들의 바이오마커를 연구하였습니다. 이를 위해 인간의 단백질들이 심겨진 microarray를 이용하였으며, 혈액 내의 serum plasma 샘플에서 IgM과 IgG 항체들이 결합하는 자가항체, 즉 autoantibody의 발현 양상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이 연구는 COVID-19로 인한 신경학적 손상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고 장기 관리 및 치료 전략 개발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, 이와 같이 인간 단백질 칩을 이용한 혈액 내의 자가 항체 바이오마커 탐색 연구에는 약 2주 정도가 소요됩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